예. 큰 시험은 큰 복덩어리, 작은 시험은 작은 복덩어리. 여러분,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우면은요, 세상 속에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셔요. 예, 우리가 진학을 하든지 어떤 승진을 하든지 자격증을 따든지, 예, 뭘 하든지 전부 다 시험 안 보고 되는 일이 있습니까? 전부 다 시험 보잖아요. 음. 근데 그 시험을 봐, 그걸 당당히 그 시험을 자신 있게 그 시험을 잘 치러야 되는데, 시험이, 시험을 치르려고 하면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다 피해가면 되어지는 일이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근데 하물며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함에 들어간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데 우리가 시험을 안 보고 그걸 받는다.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는 실력자들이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예, 능력자들이 돼야 돼. 시험을 잘 치르는 능력자들이 돼야 돼. 예, 하나님은 반드시 시험하시고 이 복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 시험을 보고 합격했기 때문에 예, 범사에 큰 복을 주셨더라. 네. 아브라함도 시험을 치렀다 이 말이에요. 이삭도 시험 치르고 야곱도 모세도 다윗도 하나님의 사람은 전부 다 시험을 쳤어요. 그 시험에 합격을 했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전부 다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셔야 돼요. 예. 시험을 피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시험을 합격하는 방법은 예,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가서 보게 되면 환란을 즐거워하라 그랬어요. 환란을 즐거워하라. 음. 그게 왜 환란을 즐거워하는 거야? 환란을 그거를 이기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선물이 내게 오거든요. 그, 그 선물이 환란 뒤에 숨겨져 있는 그 선물이 보여야 돼요. 그게 보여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걸, 그게 보이니까는 환란을 어떤 시험으로 여기는 게 아니고 환란을 즐거워할 수 있죠. 야, 내가 이 시험만 잘 치면은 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저 선물을 내가 받을 수 있겠구나. 아, 그 이야기죠. 그래서 환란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너희 소망을 이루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. 예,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소망이 있죠. 예, 근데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